안녕하세요, 에랭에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업로드된 영단어 파먹기 take 일, 이 편에서 알아본 스무 개의 의미에 이어 수백 개에 달하는 take 관련 표현 중 원어민들은 너무도 자주 쓰지만 익숙하지 않아 학습자분들이 잘 쓰지 않는 열네 개의 표현 중 일곱 개를 먼저 직관적인 그림으로 이해하고 각 표현들마다 예문들 두 개씩 직접 연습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은 소리내서 연습해 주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단어 파먹기 일, 이 편 보신 분들이라면 이 표현들의 설명과 그림이 더 잘 이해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첫 번째 표현 바로 들어갑니다. Take place. Take place는 어떤 일이 일어나다, 또 계획된 행사 등이 열리다 라는 의미로 자주 사용됩니다. 행사든 어떤 일이든 그와 관련된 직접적인 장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장소를 가지고 그 행사나 일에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이 표현이 등장하죠. 그럼 예문 해볼까요? 그 행사는 일월 십오일, 이번 주 금요일에 개최됩니다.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e event will take place this Friday, January fifteenth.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e event will take place this Friday, January fifteenth. 그 결혼식은 지난 주말에 밀레니엄 힐튼 서울에서 치러졌다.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e wedding took place last weekend at the Millennium Hilton Seoul. 다시 해볼까요? 네, The wedding took place last weekend at the Millennium Hilton Seoul. 두 번째 표현은 take a load off입니다. Take a load off 다음에 누구의 마음이 나오면 마음의 짐을 덜다, 걱정을 덜다라는 의미로, 다음에 누구의 발이 나오면 편하게 쉬다라는 의미로 자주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마음의 경우 마음의 짐을 take, 일단 가지고 뒤에 나오는 누군가의 마음에서 off, 떨어지게 이동시키는 것으로 걱정을 덜다라는 의미가 되고, 이동하면서 피곤해진 발에서 피곤이라는 짐을 떨어지게 함으로써 편하게 쉬다라는 의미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문해 보실까요? 고마워 데이비드, 네 조언이 내 걱정을 덜어줬어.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ank you, David. Your advice took a load off my mind. 마음을 덜어주다의 경우에는 보통 주어가 걱정을 덜어준 요소가 오게 됩니다. 당연히 그 요소가 사람일 수도 있죠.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ank you, David. Your advice took a load off my mind. 편하게 쉬시고 차 좀 드세요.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Please take a load off your feet and have some tea. 다시 해보실까요? 네. Please take a load off your feet and have some tea. 세 번째 표현은 take forever입니다. Take 영단어 파먹기에서 시간이 얼만큼 걸리다라는 의미 알아봤었죠? 그 시간이 forever, 영원히, 즉 그만큼 오래 걸려도 특정 행동이 끝나지 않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정말 끝이 보이지 않아서일 수도, 이해관계자 기준으로 정말 오래 걸리기 때문에도 사용합니다. 예문해 볼까요? 밖에 눈이 엄청 온다. 집에 가는데 시간 엄청 걸릴 거야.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It's snowing outside heavily. It'll take forever to get home. 오늘 안에는 가겠지만 평소에 비해서는 정말 오래 걸릴 것 같아서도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네. It's snowing outside heavily. It'll take forever to get home. 나 어제 사무실에 혼자 있었어서 그 모든 상자들을 옮기는데 한참 걸렸어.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I was in the office alone yesterday, so it took forever to move all the boxes. 다시 해볼까요? 네. I was in the office alone yesterday, so it took forever to move all the boxes. 네 번째 표현은 take effect입니다. 어떤 것이 효력을 발휘하기 시작하다, 발효되다 라는 의미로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되는데, 예를 들어 약을 먹었는데 그 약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 즉각적으로 그 약의 effect, 효과를 가져가서 효력을 발휘하게 되는 그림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고, 꼭 약이 아니더라도 발효될 수 있는 대부분의 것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예문해 볼까요? 그 약은 즉각 효과가 나타났다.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e medicine took effect immediately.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e medicine took effect immediately. 이 법은 그 공표 삼 개월 후에 발효될 것이다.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is law will take effect three months after the official announcement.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is law will take effect three months after the official announcement. 다섯 번째 표현은 take sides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편을 들다라는 의미인데, 보통 논쟁이 있을 때는 두 곳의 사이드가 있죠. 그중 하나의 사이드를 가지고 내 쪽으로 이동시키면서 그쪽의 편을 들게 됩니다. 그래서 특정 편이 나와야 할 때는 take sides with 특정 대상이나 take someone's side로 완전히 특정 짓기도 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예문해 보실까요? 난 이 논쟁에서 누구의 편을 들고 싶지 않아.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I don't want to take sides in this argument. 다시 해보실까요? 네. I don't want to take sides in this argument. 아까 회의에서 제 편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my side at the meeting earlier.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ank you so much for taking my side at the meeting earlier. 여섯 번째 표현은 take your time입니다. 어떤 결정이나 행동을 할 때 상대방에게 서두르지 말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라고 하는 말이죠. 어떤 제안을 했는데 상식적인 선에서 상대방에게 결정까지 주어진 시간을 take, 가지고 가서 여유를 가지고 그 제안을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림으로 이번 표현을 이해해보면 되겠습니다. 이 표현은 take your time 자체를 단독적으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문해볼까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하세요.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There's no need to hurry. Please take your time. 다시 해보실까요? 네. There's no need to hurry. Please take your time. 천천히 시간을 가지시고 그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보세요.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Please take your time and read through the contract. 다시 해보실까요? 네. Please take your time and read through the contract. 일 편의 마지막 일곱 번째 표현은 take a break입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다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break가 깨다라는 동사지만 어떤 일을 하는 중간에 깨서 흐름을 끊는 의미로 휴식이라는 명사로서의 의미도 같습니다. 이런 휴식을 당사자가 가지고 그 휴식 시간을 취하게 되는 것이죠. 추가로 오 분 휴식하자는 take a break for five minutes 이지만 휴식임을 알 수 있는 상황에서 오 분이나 십 분 정도는 짧게 take five, take ten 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럼 예문 해볼까요? 커피 한잔 하러 잠깐 쉬는 게 어때요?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Why don't we take a break for coffee? 다시 해보실까요? 네. Why don't we take a break for coffee? 너 정말 가끔씩 쉬면서 맑은 공기 좀 쐴 필요가 있어. 영어로 해보실까요? 네. You really need to take a break from time to time and get some fresh air. 다시 해보실까요?
네, You really need to take a break from time to time and get some fresh air. 네, take와 함께하는 유용한 표현 열네 개 중 일곱 개 먼저 알아보고 연습했습니다. 참고로 오늘의 표현들은 구동사는 본격적으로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구동사들은 직접 그려보면서 예문 연습하는 거, 에랭 채널의 구동사를 보신 분들은 아시죠? take와 함께하는 구동사들은 조만간 제작해서 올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이 편도 기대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 감사드립니다.